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서강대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강대학교 하면은 떠오르는 전형 있으세요?
예전에는 알바트로스 전형 같은 게 좀 있었고요.
네. 네네.
작년에 일반형, 뭐 자기주도형 이 정도로 알고 있었습니다.
네. 그 전형이 금년에는 종합형과 학업형으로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이제 소프트웨어 우수자 전형 그대로 살아 있긴 한데요. 이게 알바트로스 전형에서 이름이 바뀌었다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종합형, 학업형 이게 사실은 구분이 잘 안 되더라고요. 외부의 다른 선생님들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들의 공통점을 따지자면 세 전형 모두 면접이 없다는 겁니다. 서류 100으로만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고요. 최저 기준이 작년에는 일반형에서 옮겨온 학업형에는 있었는데요. 금년에 이제 최저 기준이 없어지면서 이런 것들의 공통점이나 아니 차이점을 좀 구분하기가 좀 어려워졌다라는 게 서강대학교 이번 종합전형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회과학부를 어떻게 이제 인원을 뽑느냐에 따라서 좀 구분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사회과학부를 좀 조사를 해봤더니요. 종합형은 전공별로 사회학, 정치외교학, 심리학 각각 11명씩 뽑고요. 그리고 학업형에서는 학부별로, 그러니까 사회과학부로 20명을 뽑는다라는 건 특징을 좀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종합형은 전공 적합성을 좀 신경 쓰지 않을까, 그리고 학업형은 계열 적합성을 신경 쓰지 않을까. 사실은 뭐 같은 개념이긴 한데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이 들어간다면 종합형으로 가는 게 맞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서류 평가 요소는 크게 네 가지 정도 생각을 하면 되겠죠. 첫 번째가 학업 역량입니다. 이 부분은 뭐 두말할 나위가 없을 것 같고요. 성장 가능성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아카데믹이고요. 하나는 제너럴이고요. 성장 가능성에서 아카데믹 쪽에서는 자기 주도적으로 배우고 경험하고자 했는가, 이런 부분을 주안점으로 보겠다라는 거고요. 제너럴에 해당되는 성장 가능성에서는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가, 개인의 특성은 어떤 것인가, 그런 것들을 확인하겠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의 차별적 특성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개인의 차별적 특성이라는 건 학교의 영향을 좀 받거든요. 그래서 공통 고교 정보라는 고교 프로파일을 이용해서 학생들의 정보를 좀 정리하겠다, 아니면 확인하겠다라는 얘기가 들어가 있고요. 학업 역량 가장 중요하다는 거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요. 학업 역량 무너졌는데 개인 활동 많다, 학교 활동 많다, 이거는 서강대학교에는 어울리지 않는 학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종합형은 423명을 선발을 하고 있고요. 학생부 자기소개서 그리고 추천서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추천서가 선택사항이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이나 아니면 선생님들께서 꼭 추천하고 싶은 상황일 경우 추천서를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서류 100%로 학생을 선발하고 있고요. 서류 제출된 부분을 종합적으로 선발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332명을 뽑는 학업형에서는요. 작년에는 최저 기준이 있었는데 금년에 최저 기준이 없어졌습니다. 이것에 따른 커트라인 변화가 금년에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역시 서류는 학생부, 자기소개서 그리고 추천서가 선택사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출된 평가서류 일체를 종합적으로 정성평가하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웨어 우수자 전형이 있는데요. 작년에는 알바트로스 창의자 특기자 전형에 해당됐었는데요. 금년에는 소프트웨어 우수자 전형으로 이게 거의 모든 대학이 이 명칭으로 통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생부 자기소개서 그리고 추천서를 선택사항으로 두고 있는데요. 작년에 활동 보충 자료라는 게 있었습니다. 이게 없어졌고요. 그리고 작년까지 면접이 20% 반영이 됐었는데 서류 100%, 그러니까 서류만 내면 모든 게 다 끝나는 그런 전형으로 바뀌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서강대 학생부 종합전형을 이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수능 최저 없고 그리고 면접이 없어지면서 지원을 하면 그리고 학교에서 원한다면 이제 선발이 되는 그런 과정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소위 말하는 수시 납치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학생들이 나는 꼭 서강대 가고 싶다, 이런 학생들은 소신해서 지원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사회통합 전형으로 가톨릭 지도자 추천 전형이 있다라는 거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서강대학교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